구월 구일 관심종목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체크해드리면 코스피 기준에서 추세선을 긋고 확인해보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나오는 흐름, 그 다음에 추세를 넘어가는 캔들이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지수는 위쪽으로 방향을 잡아놨다 이렇게 보시고 그냥 고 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어, 외국인들이 위쪽으로 방향을 잡아놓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은 방향이 위쪽으로 계속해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차후에는 개인적으로 좀 큰 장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다중바닥이 완성이 된 부분이죠. 쓰리바닥. 그리고 포지션 자체가 외국인들이 위쪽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는 시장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고, 만약에 흔들리면 그냥 매수 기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냥 시장 넘어가겠습니다. 종목으로 가보면 오늘 현대힘스하고 오성첨단 소재인데요. 두 종목이 너무 아쉽게 현대힘스 매수가를 약간씩 조금 모질라게 근처까지 오다가 급반등이 나오는 이런 흐름이었고요. 굉장히 좀 아쉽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성첨단 소재도 똑같았어요. 이게 오다 말고 어, 여기 보시면 천팔백삼십 원에서 올라가죠. 천팔백이십 원을 매수가 잡아드렸는데 여기서 급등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아깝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내일 또 한번 다시 오성첨단 소재는 다시 노리는 걸로 하고, 현대힘스는 뺄게요. 다른 걸로 갈게요. 오성첨단 소재는 매수가를 좀 올려야 되겠죠. 올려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천팔백 원은 아마 거의 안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천팔백이십 원하고 여기를 천팔백, 상머리가 천팔백육십 원이네요. 약간 공격적으로 좀 잡아볼게요. 그리고 손절가는 그대로입니다. 이 저가가 천칠백육십육 원이네요. 천칠백육십육 원, 천칠백육십오 원으로 이거 그대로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내일 이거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전에도 한번 추천주를 해드렸었던 종목인데 푸드웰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십일선은 잘 지켜냈고요. 지난번에 칠천 원 근처에서 여기서 이제 매수가를 한번 잡아드렸었는데 손절가는 나가지 않고 지금까지 흐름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눌러놓고 이렇게 이제 쌍바닥을 만들고 난 다음에 방향을 위쪽으로 잡아놨죠. 이십일선이 쭉 올라와 있고 칠천 원은 절대적으로 깨면 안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손절로 딱 잡아놓고요. 제일 좋은 자리는 칠천이백오십 원인데 칠천이백오십 원이 오면은 글쎄요, 안 잡힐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위에서 상머리를 기준 잡아놓고 한번 볼게요. 상머리가 칠천사백십 원이니까 천이백오십 원에서 칠천사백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칠천 원 이탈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해드렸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어제 이제 바닥주로 설명드린 종목들 있죠. 주봉 매매를 해가지고 완전 채바닥 잡고 급등 나오는 거. 자, 요쪽에서 이제 굉장히 좋은 종목이 있어요. 굉장히 비중 실어서 들어갈 수 있는, 어, 오파락 중에서 바닥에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쌍바닥에서 오늘 딱 돌린 애가 있거든요. 이거 정말 좋은 종목 하나 있습니다. 잡주는 안 해요. 잡주 안 하기 때문에 비중도 실을 수 있고 종목도 교체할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